리플 현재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기사에선 얘기하고 있죠. 엑스알피 공급이 부족하다. 이제 미친 폭발만이 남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떨어지는 것인가? 여기엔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꼭 알아보셔야겠죠. 안녕하세요. 십일 년차 일 퍼센트 트레이더 코인포스입니다. 지금 현재 리플이 다시 한번 쭉쭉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대폭발이 아직도 나오지 않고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스에서는 말을 하고 있죠. 자, 블랙록 이티에프 진입 전 공급이 부족해지고 있다. 자, 유동성 고갈이 현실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신규 이티에프들, 특히나 리플 이티에프 지금 계속해서 형성되어 가고 있는데요. 이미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 카나리 캐피탈 등 자, 여러 자산 운용사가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상장하고 지금 많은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기다리는 건 바로 다름 아닌 블랙록이겠죠. 블랙록이 들어가야지만 진정한 현물 이티에프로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부분이 바로 블랙록의 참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주가 자체는 빠지고 있지만 기본적인 기관의 매수세는 밑에서 지속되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매도가 일어난다면 이 부근대에서 계속해서 잡아줄 수가 없겠죠. 이렇게 계속해서 아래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 거대한 세력들 지금 쭉쭉 밑에서 전부 다 받아먹으려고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이런 변동성을 기다리지 못하고 쫓아가기 바쁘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오르는가 보다 순식간에 또 쫓아가고 내려가니까 다시 한번 손절하는 자, 그런 행위를 반복함으로써 손해를 키우고 있다는 거죠. 자, 기본적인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시자고 한다면 자, 최근 들어서 저점 자체를 계속해 낮추고 있고요. 자, 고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마디로 고점과 저점을 낮추고 있는 하락 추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 하락 추세를 현재 지지와 저항적인 측면 바로 삼천 원대에서 완벽하게 계속해서 물량대를 모아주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죠. 쉽게 설명해서 도식화하시면 조금 더 편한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자고 한다면 자, 이렇게 바닥권부터 미친 폭발 나와주고 다시 한번 눌림 이후부터 재차 반등, 말 그대로 쌍봉을 만들어 준 다음부터 지금 하락하는 모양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흔히 우스갯소리로 고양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자, 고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 여기서 고양이가 지나온 다음부터 보통 여기서 안쪽에 몸통이 나오게 됩니다. 물량대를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손을 들게 되면서 손을 들게 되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폭발하는 자, 그런 시나리오도 많이 말하고는 하는데, 이런 차트적인 패턴을 떠나서라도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는 피보나치 영 점 오 구간과 영 점 삼팔이 구간대의 매물대 소화를 강력하게 해준다는 걸 여러분께서 충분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월봉 차트도 같이 보시자고 한다면, 자, 월봉 차트입니다. 자, 이제 이번 달 십이월 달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우선 지난번에 만들어줬던 저점 자체를 한 번 더 갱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면서, 그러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를 말아주면서 일월 달에 다시 한번 미친 폭발을 보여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준비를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변동성이 넘쳐나는 그런 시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로는 당연스럽게 자, 금리 인하가 지금 예정되어 있고요. 원래는 동결 쪽에 지금 분위기가 실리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 주었으나 자, 공급시장 자체, 고용시장 자체가 지금 생각보다 더욱더 안 좋기 때문에 자, 금리 인하 쪽으로 다시 한번 파월도 조금씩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갑자기 엔캐리 쪽 청산이 얘기가 나오면서 일본 금리가 미친 듯이 오르면서 추가적인 투심 악화를 또 부르고 있죠. 하지만 리플의 개인적인 은행 인가 그리고 이티에프 블랙록 쪽에서 이제 들어갈 준비가 되었다라는 뉴스와 함께 말 그대로 호재와 악재가 혼조된 어마어마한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리플 홀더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셔야겠어요? 그렇죠. 지금은 어떤 분위기나 추세에 휩쓸리는 게 아니고 기다리는 매매를 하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변동성 속에 기다리며 승리할 수 있는, 자, 그런 어떻게 보면 아주 쉬운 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항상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조차도 위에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여기에만 포커싱을 맞추다 보니까 그 순식간에 도배되는 많은 분위기들, 시장 분위기 그리고 뉴스 속에 숨을 쉴 수가 없다는 얘기죠. 제가 십 년 넘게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런 캔들 하나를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 말 그대로 변동성이 어마어마해진 걸 파악했다면 이 변동성 범위 안에서 내가 기다리다가 그 타이밍을 잡고 추가적인 상승분을 먹거나 또는 하락분을 먹는, 자, 그런 전략을 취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역시 전혀 변하지가 않고 있죠. 어떤 누군가는 위기고 끝나고 청산을 당하는 어떤 기회라고 보겠지만 어떤 누군가는 이 바닥을 잡아서 엄청난 수익을 거두는, 정말 짧은 시간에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지금 계속해서 넘쳐나고 있고 또다시 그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티에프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분명히 있으시죠? 그죠? 왜 블랙록이 도대체 사질 않고 있는가? 우선 블랙록이 현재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시할 수 있는 총 네 개의 조건이 있어요. 그 네 개의 조건 중에 두 개는 지금 만족을 했거든요. 첫 번째 조건, 시가총액과 유동성이 있겠죠. 말 그대로 규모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이 부분은 우리 리플이 당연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네트워크의 안정성. 쉽게, 아주 쉽게 얘기해가지고 잡코인인가? 자, 그 부분을 봤을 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리플 레저 같은 경우 십 년 이상 운영을 해오면서 자, 결제 속도 그리고 성능 측면에서 전통적인 금융기관이 요구하는 안정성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안정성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다면 나머지 이 두 가지 요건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살펴보셔야 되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에스이씨 규제의 명확성입니다. 자, 에스이씨가 지금 현재는 완전히 미등록 증권 이슈가 종결됐다고 법원이 판결하기도 했지만 아직 에스이씨 쪽에서 공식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완벽히 결론 난 건 아니에요. 즉 규제 리스크가 조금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블랙록과 제이피모건 등 대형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절대로 뛰어들지 않아요. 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에스이씨가 사실상 완벽한 상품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지금은 적극적으로 인정한 게 아니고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했을 뿐 상품이라고 얘기한 적은 없거든요. 물론 이걸 같은 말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위기가 있는 거지만 어디까지나 그 보호의 적극성 안에 아직 안 들어왔다는 것도 현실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에스이씨 쪽의 추가적인 태도도 더욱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기관의 매수 수요예요. 말 그대로 바닥권에서 지금 폭풍 매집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매집 이후부터의 미친 대폭발, 즉 블랙록 자기만큼의 어떤 충분한 매수세가 일어나는가, 국채 알더블유에이 국가적인 또다시 추가적인 매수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가, 자, 그 부분에 있어서의 모멘텀이 약간 지금 부족하다고 본다는 거죠. 하지만 미리미리 중소운용사 같은 경우는 이러한 부분까지도 예측을 해서 추가적인 매수세를 거듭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절대 팔지 않겠고 많은 알트코인들, 그 중에서 특히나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 같이 대형 코인들 같은 경우는 쭉 국가 전략 자산으로도 직위 자체를 상승시켜 놓고 이제 사공일케이 은퇴 자금으로도 일정 부분 포트에 매집한다고 얘기하고 있죠. 즉 시장 분위기는 완벽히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아닌 추가적인 미친 폭발이 나오게 된다면 많은 고객들이 또다시 요구를 하게 될 거예요. 국채 등. 그러면 기관들 입장에서, 특히 블랙록 입장에서도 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그때부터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움직일 테니까 지금은 너무나 좋은 매수 찬스, 완벽한 타점이라고 다시 한번 두 번, 세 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단타적인 구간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자 그런 변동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장세입니다. 특히 다음 주에 있을 금리나 직전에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폭발 상승과 폭락이 있을 예정인데, 이러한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내 것으로 만드셔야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시장 자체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지금은 하락적으로 계속해서 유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순간적인 반등, 우리가 이런 구간들 십에서 십오 퍼센트씩 너끈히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오고 있는데요. 실제 떨어진다고 아무 자리에서나 살 수 있는 건 아니고 확실한 타이밍 때 추가적인 반등이 확실할 때 매수를 하면 좋은 수익 거두실 수 있는 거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 리플 같은 경우 시월 십일일 날 대청산회 날 때 제가 바로 문자 발송 드렸는데요. 오백팔십삼 건 모두 낸 거 보이시죠? 아침 여섯 시 십칠 분에 제가 바로 문자 발송을 드렸고 삼천백 원부터 매수해보셔라, 그리고 삼천오백 원부터 분할 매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백팔십삼 분 모두 보내주신 만큼 전부 다 전송이 완료됐는데요. 한번 보시자면요. 실제 시월 십일일 대청산회 날 때입니다. 대청산회 날 때 정말 딱 찍고 바로 올라간 거 보이시죠? 리플이 삼천 원대 굉장히 좋은 가격대 지지라인 잡는 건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추세 자체가 꺾인 상태에서 하방 추세 어설프게 샀다가는 오히려 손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실한 타이밍에 순간적인 투매 나왔을 때 바로 문자 발송 드렸는데, 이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문자 발송 드려가지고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단 하루 만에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타점이 나오자마자 여러분께 바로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 이제 추가적인 하락에 따라서 더 투매가 나온다면 그 타이밍 잡자마자 나오자마자 여러분께 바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이런 타이밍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처럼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께 바로 발송할 수 있어야지만 여러분께 바로 문자 발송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만들어 놨습니다. 아래 링크를 누르시면 저 코인포스와 함께 원하시는 투자 전략과 프로젝트 선택하는 칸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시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알려드리는 타점 알림 서비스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 꼭 눌러가지고 미리미리 신청해 주시고, 자, 그게 아니고 난 실시간 대응을 좀 같이 원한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 텔방 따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자, 그 부분까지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으니 라이브 소통방 직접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여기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나는 문자를 조금 원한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위에, 그리고 나는 라이브 소통방에 직접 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난 단기 급등 코인과 조금 숨어있는 코인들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 밑에 체크해가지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십이월 많은 기회가 있는 만큼 정말 큰 수익 안겨드릴 그럴 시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전부 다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피보나치 라인 지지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주봉 차트를 보고 계시거든요. 주봉 차트에서 영 점 오 구간이 지금 이천팔백 원, 그리고 영 점 삼팔이 구간이 삼천삼백 원입니다. 삼천삼백 원대 매물대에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분께서 최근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닥 잡아주는 것도 아래 꼬리 길게 달리는 부분은 이천사백 원까지 빠졌지만 이천팔백 원 위쪽으로 계속해서 바닥 잡아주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따라서 당분간 많은 혼조세 계속해서 있을 예정이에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황을 보시자고 한다면 자, 블랙록을 좀 유심히 지켜보셔야겠죠. 블랙록 같은 경우 최근에 어마어마한 매도, 그리고 살짝 매수세, 그리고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매도, 그리고 살짝 매수세, 또다시 어마어마한 매도를 보여주고 있었지만 중요한 건 이 매도세를 조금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계속해서 줄어드는 모습이 좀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좀씩 좀씩 약해지고 있다. 즉 바닥을 잡아주면서 추가적인 반등 다시 한번 세게 나올 타이밍이 오고 있고, 여러분께서 그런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쫓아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바로 밑으로 개박살 날 수가 있다라는 거. 항상 그 다음 압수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든 바닥을 한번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아래 터치 만들어준 만큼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바닥 잡아주는 터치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구간대 하락을 여러분께서 충분히 기다리시면서 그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이번에도 하루 이틀 만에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폭등은 너끈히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한 자리들은 사실 이러한 자리들은 단순히 단타적으로도 굉장히 좋지만 중장기적으로도 결국은 위쪽까지 올라간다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조금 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남들은 올라갈 때 좋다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강력하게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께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우리 리플이기 때문에, 엑스알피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우리 리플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금 가격과 함께 같이 우상향한 거 보이실 겁니다. 이토록 인플레 저항성에 굉장히 강력한 그런 코인이라 볼 수 있는 거고, 앞으로는 어마어마한 돈들이 계속해서 풀리면서 현금 가치가 낮아지게 될 거예요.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환율적인 부분도 같이 있죠. 그럴 때일수록 이 현금 가치를 보존해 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위주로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우리 리플 같은 코인을 꼭 모으셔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절대 내려갈 때 팔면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그도 그럴 것이 페드워치에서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무려 팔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밑에서 쭉쭉 빠질 때 금리 인하 가능성 자체에 대해서 동결로 봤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인하 쪽으로 조금 더 기울고 있다. 왜? 고용지표가 박살나고 있으니까. 저렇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그만큼 돈의 가치가 돈의 가치가 낮아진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 같은 코인을 더욱더 밑에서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추가적인 블랙록의 이티에프 그리고 은행 인가까지 앞으로 굵직굵직한 뉴스들 말 그대로 돈만 들어온다면 순식간에 날아갈 이슈가 산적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세력과 함께 우리가 물량 잘 잡아가지고 큰 수익 모두 다 챙겨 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끝에 더 좋은 내용 담아놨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내용 담아놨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최근 네이버가 업비트와의 합병을 발표하면서 자, 비상장 두나무의 주가가 사상 최고가로 치닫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서는 시각 자체가 지배적인데요. 자, 이렇듯 스테이블 코인, 특히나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많이 집중이 되고 있고, 자, 여기에 대해서 네이버가 사활을 걸고 있다는 말은 대한민국 금융계 내에서 앞으로 큰 먹거리가 될 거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리플 수석 부사장도 바로 얘기를 하고 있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실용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특히나 무역 중심의 경제 한국에서는 더욱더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도가 높을 것이다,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에 있어서 최근 여와 야의 대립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장동혁 대표조차도, 말 그대로 야당의 대표조차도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는 결코 거부할 수 없는 시대적인 흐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여야가 모두 합치된 의견을 보여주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육만 사천백 원까지 순식간에 다섯 배가 넘는 폭등 보여줬고, 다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팔천삼백육십 원까지 다섯 배가 넘는 폭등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인 쪽에서도 자, 미버스가 오백팔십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카이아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넘는 상승, 그리고 페이코인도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는 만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앞으로도 대세적인 대세가 될 것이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줬었죠. 특히 카이아 같은 경우는 카카오와 네이버의 합작 작품으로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아시아를 연결하겠다는 포부까지 가져가면서 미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카이아를 쳐다보기엔 이미 시세를 어느 정도 준 상태이기 때문에 밑바닥부터 서서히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바로 이 코인을 무조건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실제 지난번 때 반응을 주긴 줬으나 아직 물량 매집이 덜 됐기 때문에 실제 카카오보다 네이버 측에서 조금 더 깊이 관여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이번에 업비트 인수하는 데 있어서 분명 연관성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스테이블코인 이슈와 함께 약간의 반등을 주긴 했으나 물량이 아직 완벽히 잡지 않은 상태로서 한번 제대로 물량 모아주고 지금 마지막으로 폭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와 두나무의 합병이 완료가 되면 그때부터 그때부터 모아온 물량들을 미친 미친 듯이 펌핑 시킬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업비트에는 자, 비티씨 테더로는 상장된 만큼 원화 상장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발 상승 나올 테니까 밑에 보이시는 기밀, 기밀이라고 체크해서 미리미리 선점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있을 여러 이슈마다 펌핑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갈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 장세가 하락일 때 오히려 숨죽이고 있다가 순식간에 올라갈 때는 말도 안 되는 폭발 상승 오십에서 백 퍼센트 너끈히 올라갈 테니까 너무 단기적으로 보기보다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모두 모두 챙겨가시면서 대박 수익 거두시고 대신에 수익 나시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